<laughs> 스카치 테이프 뭐야? <laughs>
예, 엄마가
이거 그 도구가 있을 텐데. 쭉쭉 하는 그거 있잖아요.
헤라 같은 거?
예. 빗 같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있을 텐데.
이게 우레탄이 늘어날 확률이 있네.
그죠?
예.
예. 좀 세게 힘을 주면.
네네.
어, 그래도, 오.
아이, 그럼 이게 엄마가 어린이집 원장들은 못하는 게 원래 없는 거야.
세게 힘을 주지 마.
이야.
제 애기들을 관리하니.
뭔 소리야?
아니, 우리가 원래 이런 그런
이 필름 필요 없어요?
이런, 이런 것도 해, 하셔, 해보셨, 비슷한 거?
아이, 창문에 매- 그
이거요, 필요 없어요.
어.
환경, 환경하는 거 할 때 맨날 하잖아요.
어. 창문 붙이는 거? 시트지 붙이는 거?
그럼, 아이, 그럼요. 벽면에다가 애들 그림판 같은 거를 만들 때 그, 그거를 먼저 한번 붙이고.
예. 예.
오, 모양은 잡는다.
근데 보통 사람 안 하고 그냥 다닐 것 같죠?
음. 솔직히 이렇게 굳이 고, 고생스럽게 수고스럽게, 네, 이게 안에 기포가 어쩔 수 없이 남으니까.
어. 그리고 이쁘게 나오지도 않잖아. 예.
아니요, 엄마 이거 다 뺄 거야.
집에 내일 가겠다. 내일 갈.
<laughs>
진짜 거의 없어진 것 같은데요?
예, 맞아요.
음,
거- 아예, 이거는, 이거는
그래도 확실히 붙일 때보다 낫긴 하다.
와.
이 정도면 뭐
이 정도면 뭐.
어, 너무 안 예뻐,
써도 되지.
<laughs>
근데.
왜?
근데 이쪽이 맞아?
괜찮은데?
<laughs> 어, 어때요?
어, 그쪽 맞아요. 일단 그 위에 붙이는 그거죠.
네. 아유, 그랬어요. 눈도 안 보여가지고 안경은 위로 치켜뜨고.
제 아는 분 중에 철수 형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꼭 뭘 보려면은 안경을 그렇게 위, 어.
한 번만 더. 네. 아, 이게 노안이 오면 이렇게 돼요. 음. 그냥 이, 이, 이 정도만 해서 쓸게요. 괜찮죠?
굉장히 깔끔해요.
네, 깔끔하죠?
네.
됐어, 그럼.
인증샷.
아이, 자, 같이, 얘들아.
네.
싫어.
아하, 그럼 우리 에스더랑.
난 아무것도 안 했어.
어, 알았어. 엄마 아무것도 안 했지만.
여기 한번 봐줘, 에스더.
에스더 저기 한번 봐.
한번 미소. <laughs> 하나,
에스더.
왜?
하나, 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
네.